유월달 정산의 날이 돌아왔습니다.
왜 이렇게 빠르냐?
오늘 유월달 정산은 특별하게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아, 이렇게 특별한 정산도 처음이다 진짜.
너무 신박해. 며칠 전에 공지를 날렸죠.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한다고.
유튜브 라이브를. 네.
그렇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단순히 노래 자랑이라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정산입니다. 정산 규칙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달도 이백만 원씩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만 원씩.
예!
이백인데 당연히 마이너스가 있겠죠. 내 차례 노래를 부르는 동안 날라오는 도네이션만큼 깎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돈을 보내주면 나는 깎이는 거야?
안 돼!
깎이는 거야. 시청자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태형 오빠 좋아요, 정원이 형 좋아요.
안 돼!
아니 내가 쓴 돈이 이 사람들의 월급을 깎았다니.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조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반전 정산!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오늘 받은 도네이션 플러스 일 인당 개인당 영상을 또 쇼스로 올릴 겁니다.
아.
그리고 투표를 받을 건데 투표 수만큼 금액을 깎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 보실 땐 이미 저희 투표까지 다 끝난 상태가 되겠죠.
<laughs> 그럼 여러분들은 모르는 조지기 유월 정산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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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남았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가시죠. 렛츠 현재 라이브 중입니다. <laughs> 라이브 중이고 지금부터 들어오는 모든 도네이션은 네. 다 마이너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기라는 건 진짜 아니야. 봐봐. 나 잘생긴 거 아니죠?
아니면 다행이야. 아니면 다행이야. 아휴, 꼴값을 떤다.
멋진 못생겼는데 멋있는 뭔 느낌이 뭔 느낌인지 알죠?
꼴값을 떨어.
진짜로.
자, 만원, 만원, 만원.
만원 들었어 나. <laughs> 문 이거 문유성이 문유성이
십일만 구천 원.
길 오져버린다.
잠깐만. 십일만, 야 십일만! 문유성! 문유성 진짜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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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쏘지마.
어, 재밌다.
오천 도 이천 들었습니다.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얘네 엉망이라서 투표 점수가 얘 낮게 나온다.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걸 수도 있어.
아, 이거 투표도 중요하지.
어?
야, 백 명 빠졌어 지금. 아까 칠백사십 명이었거든.
어우.
자, 하빈아 어떻던 것 같아?
아,
아, 저는 뭐 몰랐는데 일단 감정은 불태웠고 돈이 돈이 많이 났네.
일단 확실한 건 뭔지 알아? 우리 팔백 명이었는데 너가 이백오십 명을 쫓아냈어. <laughs> 너 도살자야, 도살자.
잘못됐네 진짜로.
김종원 바로 또 하나 나왔습니다. 오천 원 까야 됩니다. 아, 근데 내용이 웃겨.
이제 오천 원.
통합인 눈썹 언제 미냐를 <laughs> 김종원 때
와, 채팅방은 좋아. 하트가 있어.
아, 나도 있었잖아.
너 멈춰였어. 너 멈춰 개 많았어.
형, 형.
너 멈춰가 개 많았어. 어, 이천 원. 어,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멤버 중에 제일 잘생겼어요. 이천 원.
지금 나와 어디든 가자. 지루한 하루 여기까지만 올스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난 너와 나 그곳으로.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제일 싫은 게 뭔지 알아? 난 정원이 형 저기서 쓰레기 있는 척 하는 거 있지. 느낌 있는 떼기.
거의 자기 지금 슈퍼스타 K 나왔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혜린님께서 다른 거 해주세요. <laughs> 민폐 끼치지 말래. <laughs>
정원이 형 왜 이렇게 열심히 해? 맘 아파.
빙그레님 라방 노땅 먹었으면 좋겠다. <laughs> 고막폭력 멈춰. 근데 도네가 안 터져가지고 이거 도, 이거 도네가 터져야 돼.
아, 지금 정원이 형 지금 개꿀이야.
자, 제가 가보니까 저희가 노래를 안 틀었잖아.
어. 무반주로 하니까 공황장애가 잠실 중앙경장이야.
어. <laughs>
야, 야, 나 내 지인 다 동원해서 형, 나 형 투표 뭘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 이게
나도 내 광주 사람들 다 도동원에서 형 투표시킨다.
주야?
아 이거 나도 한 번은 좀 일 등 한번 해보자 좀.
난 서울 시민과 인천 시민
너 그래서 광주에 백, 백육십만 인구거든?
나도 제발 한 번은 정산 일 등 해보자. 한 번은.
기대해라.
나도 어리석 굴리지 않아. 아직도 쓸만한 건 죽지 않았어. 너 하나 때문에 망가진 몸 사라진 꿈 불타는 맘.
뭐, 뭐 준비한 거야?
뭐야?
또라이만.
You're my 하하하하하 브레이커. 내가 뭘 잘못했는지 찌끗찌끗 찌끗해 삐끗삐끗 삐끗해.
아니 근데 왜 대충 하자 그랬는데
채팅창 안 뚱뚱해요. 안 뚱뚱해요.
탈모 브레이크래. 탈모 브레이크. 진짜 싫다.
나, 나 리스펙이다.
미안하다. 진짜 구취하고 간다.
탈모 탈모 삐끗해. 탈모 탈모 삐끗해.
일일구 대기시키래.
도나가 안, 도네가 안 터져. 아쉽게.
아, 태형이 돈 또 벌어 가네, 쟤. 아.
나한테도 이런 거에다 돈을 뭐하러 써? <laughs> 돈 아까워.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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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오천, 오천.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laughs> 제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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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사, 더!
더 쏘세요.
여러분 더 쏘세요!
빨리야 빨리. 누가 댓글에 돼지드래곤이라고. <laughs> 돼지드래곤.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지금 이거 딱 맞잖아. 여기서 이렇게 높으면 안 되거든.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남은 건 이제 승리뿐 희망과 고단히 소원을 위해.
고작 캡사이신에 무너져.
오천 원 후원.
오천 원 바로 가.
이엠디 후원.
자, 문유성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또 후원 들어왔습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자, 이은미 애인 있어요.
이은미 애인 있어요? 노래 신청합니다.
치어 삼신청.
치어.
아, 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버즈 겁쟁이 신청하신다고. 아, 이천 원 후원 들어왔습니다.
오천 원 또 들어왔어요.
오케이.
기훈님께서 힘들 때마다 항상 영상 보면서 웃음에 힘 얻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을 얻으셨는데 유성이 형은 돈을 잃었어. 아, 진짜 이 비주얼이 진짜 유부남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혼자 노래방 가가지고.
이렇게 열창하고 있는데 유성이 꼬꼬 잘생겼나요? 이런 댓글을. 제 점수는 영 점입니다. 호흡 곤란. 갑자기 내려가. 이천 원 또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이천 원.
예, 필승. 아, 총기한끼요. 총기한끼. 아, 제가 놔두고 왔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필승.
아직도 울고 있어?
눈물에 패인 것처럼 세상이 나를 버린 거지.
아니 지금 보니까 사람들 웃겨가지고 속에 쏘면
아,
안돼 안돼
가려지잖아.
아 노린 거야 이거.
안돼.
이미 잡힌 춘놈이 <laughs> 이미 잡혔어. 아 이거 야 거의 도지코인인데.
아, 아 겁나 녹았네 이거 진짜.
어제는 팔백까지 올랐었는데.
아 사백 불렸네. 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투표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투표가 이게 노래를 좀 잘했다 잘했다고 해야 이게 돈을 더 받아야 되는 게 맞아.
아, 뭔 소리야. 그냥 깔끔하게 투표하겠습니다.
그냥 마이너스로 가기로 했어.
자, 그래서 투표당 백 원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원당 플러스인 거지, 플러스.
아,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오천만 국민이 백 원 다 투표를 했다. 그러면 문유성이 투표를 했다. 그러면 바로 오십억 갑니다. 오십억.
뱉어야 되는 거야?
어, 뱉어내야지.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자, 먼저 우선 라이브 도중에 들어왔던 모든 도네이션을 저희 또 약속했던 대로 저희 좋은 곳에 이렇게 또 기부를 또 했습니다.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부했습니다. 기부, 기부가 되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부해주신 모든 분들께
기부가 좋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월급을 또 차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네는 도네가 아니었습니다.
정산 금액의 기준이 이렇습니다. 저희 라이브 시작과 끝 그 사이에 들어온 도네이션 자기 것만 차감을 했고,
이백만 원에서 들어온 돈의만큼 마이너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태영 백구십구만 오천 원.
와.
아, 얼마 안 들어왔네.
오천 원만 들어갔어. 하빈이 백팔십육만 구천 원.
야, 성하민이
와.
정원 백구십구만 천 원. 유성 백구십사만 사천 원.
오.
감사합니다.
고평화 이백만 원 그대로.
돈을 아무도 안 썼어요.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내 라이브에 집중했다는 소리야. 도네이션 못 쏘고?
어, 천 원의 가치조차도 없는 노래였을 수도 있죠.
아니요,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면 손을 어떻게 저거 봐야 돼?
아니야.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투표를 해주셨잖아요.
오케이. 네.
투표해준 거 퍼센티지만큼 한 투표당 백 원씩! 저희가 이번에 대략적으로 이만 구천 명께서 투표를 해주셨어요.
이야, 감사합니다.
아, 많이
이제 이만 구천 명에서 이제 각자의 퍼센티지만큼 나눠서 곱하기 백에서 윤태영 마이너스 금액 구 퍼센트.
어, 구 퍼센트면 무난하지. 어, 잠깐만.
그래서 총 마이너스 금액은 백칠십삼만 사천 원입니다. 아니, 정산에 복이 있어.
난 항상 월급은 받아.
이제 고평화랑 송하빈이 퍼센티지가 칠 퍼센트로 똑같아요.
나 좋아.
그래가지고 백육십육만 육천 원.
아, 좀 아쉽다. 아깝다. 하빈이 난 사실 돈 안 받아갔으면 쓰겠는데.
<laughs> 이번에 고평화가 우리 팀 중에 일 등입니다. 백칠십구만 칠천 원!
와, 처음으로.
다음은 김정원입니다. 십일 퍼센트의 표를 받았고요. 총 금액 백육십칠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오, 인기 투표 아니에요?
근데 사실 저 욕하셔도 돼요.
<laughs>
왜냐면은 이제 마지막 한 사람 남았거든요. 마지막 한 사람 정말 상상 초월입니다.
야, 인기 투표가 아니면 무슨 투표냐?
문유성 총 육십오 퍼센트의 높은 투표율 자랑했고요.
와,
이 정도면 그냥 바로 당선 확정이겠네.
예,
당선 확정.
자, 그래서 받는 금액은 오만 구천 원!
얼마 얼마나 계, 계산이 안 떨어져. 이만 원, 이백만 원에서 오만 구천 원 받는 거야?
감사합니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바로 현장 지금.
야, 바로 보내. 바로 보내, 바로 보내.
현장 현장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는 만큼 투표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도 사랑합니다!
아, 가운데 손가락으로 하면 안 된다고?
어, 그러면
가, 가.
받아, 받아, 바꿔 가, 바꿔 가.
야, 가라고. 야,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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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천 원 굳었다.
아니야, 천 원은 공비라서 갖고 와야 돼.
아, 그래? 갖고 와야 돼?
천 원, 천 원 갖고 와라.
한 달 열심히 일하고 하는 받은 기분.
<laughs>
비중이라도 채우게. 응, 응.
그래, 이렇게라도 해야지.
그리고 저희 칠월달에 훨씬 더 좋은 정산 내용이 있다면 아, 예, 예, 예.
아, 저희가 육만 원치 끝나가지고.
저희 이제 어, 칠월달 또 혹시 기발한 아이디어 있다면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적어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기발한 아이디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둘, 셋,
렛츠!